매일 조금씩 가까워진다. 이제 곧... 누, 누구세요? 나야. 장환이 맞지? 네가 불러놓고 왜 그래? 빨리 열어. 이 빨간 옷 입은 여자 보여? 아니? 역시 나한테만 보이는 거구나. 뭔데 그래? 얼마 전에 우연히 거리뷰 보다가 나를 보고 웃고 있는 이 여자를 발견했어. 조금만 장소를 이동하면 사라지고 정확히 고정된 장소에만 찍혀 있었다고. 더 무서운 건 매일 위치가 조금씩 이동 중이라는 거야. 내가 처음 봤을 땐 이 부근이었거든? 어제는 여기, 그리고 지금은 너네 집으로 오고 있다는 건가? 아마 내일이면 도착하겠지. 정환아, 나 너무 무섭다. 핸드폰을 바꿔보면 어때? 소용없어. 노트북이나 다른 걸로 봐도 마찬가지야. 글쎄, 난 보이지가 않아서 무슨 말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네. 그게 귀신이라면 무당 같은 사람을 한번 찾아가 보지 그래. 웃고는 있지만 살기가 가득한 얼굴이구만. 한이 아주 많아. 역시 선생님은 보이시는군요. 사연이 있어 보이는데? 사실 그 여자는 죽은 제 전 여자친구입니다. 저와 오랜 시간 만났는데 제가 그만 다른 여자를 만나는 바람에 배신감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구만. 오래전 일이에요. 새 여자친구랑 헤어진 지도 꽤 됐고요. 위험해. 이 여자가 자네한테 도착하면 자네는 죽을 것이네. 아주 위험한 상황이야. 방법이 없을까요? 지금 즉시 휴대폰을 끄고 최대한 먼 곳으로 이동하게. 네? 지피에스가 자네의 집과 먼 곳에서 잡히도록 하란 말이야. 귀신을 다른 곳으로 따돌리라는 뜻이군요. 그렇게 위치를 갱신한 즉시 곧바로 지피에스를 꺼야 하네. 놈이 그곳에 도착해서 자네가 없다는 걸 알면 다시 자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야. 그러니 이 작업은 주기적으로 반복해야 하고 갈수록 이동 속도가 빨라질 테니 늘 긴장하게나. 네. 명심해. 새로운 위치를 갱신할 때 이후에는 절대 자네의 위치가 노출돼서는 안 된다는 것. 아니, 오늘부터 모든 에스엔에스 활동도 끊고 항상 정신 똑바로 차리게. 알겠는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다 했냐? 근데 갑자기 여긴 왜 오자고 한 거야? 그냥 생각해보니까 너랑 여행 와본 지도 오래된 것 같아서 밥이나 먹으러 가자. 또 그 귀신 보고 있냐? 없어. 뭐? 아까까지 우리 집 앞에 있던 귀신이 지금은 안 보인다고. 정말 그 무당 말대로 이쪽으로 경로를 바꾼 게 틀림없어. <laughs> 아, 야, 이제 좀 편하게 먹자. 건배! 생일 축하한다. 그래, 고맙다. 야, 뭘 이렇게 많이 사왔어. 얼른 먹자. 맛있어 보이는데. 잠깐, 잠깐. 뭐해? 어, 아니야, 먹자.
야, 너 요즘은 지도 확인 잘 안 하는 것 같다. 이제 해결된 거야? 어, 두 달 전에 산꼭대기에서 위치 찍고 와서 당분간은 괜찮아. 뭐 전에 얘기한 그거 아직도 하고 있냐? 말도 마라. 내가 진짜 전국 안 가본 곳이 없다. 통영도 가봤어? 통영? 가봤지. 거기 화려시장 가면 있잖아. 야, 택시 왔다. 그만 가자. 뭐야, 한 잔 더 하고 가. 야, 야, 그만 마셔. 너 취했어. 아, 진짜 니들 가면 다신 안 봐. 아유, 얼른 잠이나 자. 간다. 야! 의리 없는 놈들. 그래, 가라, 가. 하여간 저것들은 친구도 아니야. 치, 아까 뭐 하나 했더니 인스타질하고 있었구만. 잠깐, 이놈 나랑 우리 집 위치를 태그해놨네? 절대 자네 위치가 노출돼선 안 돼! 설마... 하, 내 위치 온라인에 노출되면 안 되는데 친구라는 것들이 도움이 안 되는구만. 조만간 또 아무데 나가서 위치 찍고 오면 되겠지 뭐.
불이야!
응?
저기요, 빨리 피하세요! 불났어요!
뭐야? 불?
빨리요!
아, 어쩌지? 아, 뭐부터 챙겨야 돼? 아, 일단 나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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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불이야!